빌립보에서 루디아와 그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어 주었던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러 가던 중에 점을 치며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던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여종이 여러 날을 바울과 실라를 따라와 소리를 지르게 되자 바울이 괴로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종에게 있던 귀신을 쫓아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여종으로부터 많은 수익을 얻었던 주인이 이제 자기 수익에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관리에게로 끌고 가서 그들에게 누명을 씌우며 고발하였고 그들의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친 후에 그들을 옥에 가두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며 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였지만 이들은 한밤중에 옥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송을 하였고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문이 열리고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억울한 누명을 입고도 스스로 억울함을 풀고자 힘쓰지 않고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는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보며 오늘 우리의 삶에 있는 문제들을 우리가 어떠한 방법으로 풀어가야 하는지 그 해결책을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바울과 실라는 어려움 가운데에도 문제에 집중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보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는 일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을 메었던 문제가 인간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풀림을 입게 되는 큰 은혜를 입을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삶에 찾아온 문제들 가운데 그 문제에 집중하기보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집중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풀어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혹시 삶 가운데 풀리지 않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가운데 계신가요? 그 문제들을 스스로 풀어보려고 노력하고 힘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문제보다 그 문제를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할 때 모든 문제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풀리게 되는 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인생에 찾아온 커다란 위기와 어려움 앞에서 문제보다 하나님께 더욱 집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찾아온 그 문제들 가운데 문제에 집중하기보다 하나님께 집중하여 기도하고 찬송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